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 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10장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사야 10장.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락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그가 이르기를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와 같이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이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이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의 우상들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의 우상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선을 걷어치웠고 그들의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처럼 위에 거주한 자들을 낮추었으며 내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버린 알을 주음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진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자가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수할 수 있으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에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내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그가 아얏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게바에서 유숙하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브아는 도망하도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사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다 너 아나돗이여. 만메나는 피난하며 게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직 이날에 그가 놉에서 쉬고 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흔들리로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지킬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아멘. 이사야 10장입니다. 앗수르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9장에서 예언한 한 아기를 통한 이스라엘의 구원은 10장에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흑암의 세력인 앗수르의 심판 예언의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앗수르의 이 말 하나님의 심판, 이스라엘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사단의 세력에 쫓겨남은 하나님 나라 임재와 동일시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앗수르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는 10장, 앞단락에 이어 이스라엘의 구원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예언은 바로 다음 11장의 이새 줄기에서 날 싹을 통한 구원 예언으로 이어집니다. 12장에서 구원에 대한 감사 찬송, 1장에서 12장의 긴 예언 단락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불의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5절에서 19절 앗수르의 교만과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20에서 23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향한 약속입니다. 24절에서 34절 시온을 향한 위로 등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 1절에서 4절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동일한 후렴구가 발견된다는 점에서 앞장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한편 본장에 나타난 심판 예언은 북왕국과 남왕국 유다까지도 포함시켜 이스라엘에 포괄적으로 적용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북왕국 이스라엘이 보다 직접적으로 예언의 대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왕국의 운명은 8장 15절에서부터 서로 밀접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한 이사야가 남왕국 유다에 보냄받은 선지자라는 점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선지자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이 보냄받은 예언 사역의 주 대상국 외에 밀접하게 관련된 다른 나라들에 대한 예언 사역도 함께함을 생각해 볼 때 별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남왕국 유다가 북왕국 이스라엘은 근원적으로 모두 아브라함 언약 안에 있는 한 나라이기 때문에 남왕국에 보내진 선지자가 북왕국에 대한 예언을 하거나 북왕국에 보내진 선지자가 남왕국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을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본장에서 주목해야 할 사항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역사관입니다. 사실 앗수르의 영토 확장과 멸망 사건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역사와는 무관한 단지 한 강대국이 겪어대는 흥망성쇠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인식될 수 있으나 이사야는 앗수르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펴기 위해 하나님의 손에 들려 사용된 도구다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런 해석은 역사의 진정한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독특한 역사관에 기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속사가들은 역사의 주체가 인간 자신이라는 전제 위에 역사를 기술하지만 선지자들은 인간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에 따라 역사의 진행에 유기적 자발적으로 동참할 뿐 주체는 아니며 진정한 역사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1절에서 4절입니다. 불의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이스라엘의 심판에 관한 예언이 계속되는 본단락입니다. 사실상 9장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의 교만과 골육상종의 질탄 후에 불의한 지도자들에 대해서 시야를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 중 그 지도자들이 담당하고 있는 비중은 너무나도 커서 앞에서도 자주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들의 타락은 남왕국이나 북왕국이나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사야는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불의를 낱낱이 고발했습니다. 그들의 불의한 법령을 제정하고 발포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의 재판을 불공정하게 하고 의지할 데 없는 고아와 과부에게 약탈과 토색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와 동시에 살았던 아모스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타락에 대해서 아모스 2장 6절에서 8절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궁핍한 자를 팔며 가난한 자의 머리에 티끌을 탐내며 겸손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모든 단 앞에서 전당 잡은 옷에 누우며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모스 5장 11절 12절 너희가 가난한 자를 밟고 저에게 미래 부당한 세를 취하여 쓴 즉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중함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궁핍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5절에서 19절 앗수르의 교만과 그로 인한 심판 예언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심판을 선포하던 선지자 분위기를 급격히 전환해서 갑자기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손에 들린 심판의 도구임을 잊어버렸습니다. 마음이 교만했습니다. 7절 허락된 범위 내에서 심판의 의무를 수행하지 않고 세계 제포의 정복력과 제국주의적 야심의 눈이 어두워 모든 나라를 닥치는 대로 파괴했습니다. 8절, 9절, 13절, 14절 정복의 성취감에 도취되어 잘못된 자긍심과 자만을 드러냈습니다. 10절과 11절 주변의 모든 나라를 이긴 자신들이 모든 신들을 능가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아계신 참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앗수르의 교만 신성모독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마치 건강한 군사들이 병들어 하루아침에 말라지게 되는 것처럼 그들의 모든 영광이 완전히 소멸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벨론, 모압, 그 다음에 두로, 교만으로 인해서 동일한 운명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앗수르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된 후 완악한 마음과 교만함으로 버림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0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향한 약속입니다. 본단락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앗수르의 초라하고 비참한 최후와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경험할 큰 회복과 구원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향한 신실한 약속을 반복하십니다. 사실 앞단락에서 언급된 앗수르의 멸망은 곧 시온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대적이 멸망하는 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구원이 완성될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24절에서 34절 시온을 향한 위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심판과 남은 자의 구원을 말씀하신 후 본단락에서 시온에 거하는 백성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남은 자를 향한 약속의 연장선 속에서 전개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온을 향한 분노를 그치고 이스라엘을 앗수르의 노략과 압제에서 해방시킨다는 약속입니다. 선지자는 이러한 약속을 효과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사사시대 에브라임의 지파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살해한 사건과 출애굽 당시 홍해를 건넌 모세 지팡이를 내밀어 바닷물을 향하게 하여 애굽 군사를 수장시킨 사건을 상기시킵니다. 이러한 예언은 후대 역사를 통해서 분명히 성취됐습니다. 앗수르는 BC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지만 시온은 넘어뜨릴 수 없었습니다. BC 701년경 앗수르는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포위했지만 이사야의 예언대로 하루아침에 모두 몰살하고 말았습니다. BC 612년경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본장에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인류 역사를 진행시켜 나가십니다. 외견상 우연히 진행되는 것 같은 국가의 흥망성쇠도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지배되는 것입니다. 둘째, 1절과 2절 하나님의 교회의 지도자들은 의롭고 공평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가난하고 의지할 데 없는 이웃들을 더욱 사랑으로 보살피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어떠한 결과를 도출했을지라도 15절 시편 115편 1절 앗수르처럼 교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시편 101편 5절, 잠언 6장 16절 17절, 잠언 11장 2절, 잠언 16장 18절, 잠언 29장 23절, 베드로전서 5장 5절. 교만한 자는 반드시 패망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대하여 겸손히 주님을 섬겨 존귀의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